이번에는 선생님이 이제 티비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 연예인들 중에서 이제 남편 복이 치질이도 없는 <laughs> 연예인이 있는지.
네. 아, 네. <laughs> 봤을 때 팽현숙, 박미선,
아, 그래요?
임미숙? 뭐 그렇게. 근데 이게 남편 복이 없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? 왜냐면 남편이 철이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분들이 자수성가해서 자기 능력치를 키워서 결국엔 잘 되잖아요.
네.
복이? 없다고 얘기해야 되나 있다고 얘기해야 되나? 어. 근데 여자의 인생으로 봤을 땐 남편의 그늘에서 살지 못하니 내가 자급자족해서 살아가야 돼 사주니까 여자로 봤을 때 좀 안타깝지. 근데 뭐 이 삶에 봤을 때는 철없는 남편 만나서 잘 된 케이스.
아, 그래요?
어.
음.
그리고 나도? <laughs> 그리고 나도?
<laughs> 선생님도 없다? 영상 안 보세요?
아니 봐.
이거 안 자를 거야. <laughs> 선생님 남편 복이 없다? 그, 그분들하고 똑같다?
아니지. 아니 철 조금 덜 들었다.
아, 그래서, 아니, 그 지금 포장하지 마시고.
아니 정말 철이 없다.
그러니까 포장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 철없는 남편을 만났다.
어.
여기까지.
아, 여기까지.
네네.
알겠습니다. 꼭 이거 보세요. 편집 안 합니다.
아.
<laughs>